어우.
음.
큐비 짱이지.
턴. 일.
Good shot.
허리에 담으시고.
이.
야호.
갱세이라고나.
그 끝나고 팀전 한번 치죠.
아하, 갱세이가 되는데.
예, 그래주죠. 예.
턴.
잡았네. 완전.
아우, 어, 나이스.
앞으로 걸려야 되는데.
턴.
아, 좋았어, 좋았어.
턴.
다섯 개 남았습니다.
뭐, 아, 맞네.
네 개 남고. 어우, 내가 망했다, 이거.
어,
딱 생각하기
큰일 났다.
이거 벌금, 벌금 각인데.
그러게요.
난 조금 꺾어갖고 자세를 올리려고 했더니 내려가 바꾼다.
일.
쌍대 남으시고.
어우, 씨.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아, 너무 빠르다.
턴.
음, good shot.
일.
나이스. 허리대.
Good shot.
삼, 사,
아, 세지 계속 세. 충분히 안 돼.
아유.
Good shot.
계단.
뭐야?
조금만 세게 쳤으면 좋.
그러게.
칠십오.
어, 이건 아니지.
효과가 있어.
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
칠,
오, 죽겠네. 아, 너무 땡겨요.
맞아라.
멀었어.
맞았다.
선생님, 저 처음에 팀장
아,
스카이님 오면, 예, 왜냐면 출근은 안 하니까.
몇 명 아, 그래요?
아, 그리고 또 저, 저, 저 뭐야, 그랜저님도 집에서 안 나오니까
아이고, 아유, 아까비.
멤버가 와야 돼. 아, 빨리 가시면 그죠?
시장님.
턴. 늦게까지 못 놀아요?
네.
아, 알아서 스카이님한테 빨리 호출해야지.
일,
와보세요. 네. 예? 예, 예. 예?
어.
아니겠네.
턴,
이야, 그걸 딴다, 역시.
일,
대단하다. 야, 이거 상 타겠다.
아유, 아깝긴. 요즘 너무 아깝다.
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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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정리 안 났어야 돼.
좀 안 났으면 딱인데.
못 꺾였다.
아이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음.
아, 왜 또 넘기면 안 해. 내가 해야지. 아유, 진짜. 어, 이거 봐라.
땡.
잘 쳤습니다.
오, 오,
음, 좀 많은 것 같았어.
많았어, 많았어.
아,
아이고, 쇼군 좀만 더 잘 쳤으면 상금도 바라볼 수 있는 이닝이었네. 어, 잘 끌었어요. Good shot. 저, 아홉 개 남고.
오늘은 좀 방송 울렁증이 덜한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진짜 덜한 것 같아.
항상 그렇게 쳐야지. 아, 그 소리 하자마자 실수. 일 점.
그러게.
하하, 맞박.
아하, 접시 세게 치면 접시.
네, 맞박이다.
아. 자, 나쁘지 않은 볼.
아유, 씨, 넘겼어요.
아하, 오, <laughs> 야.
살았어.
야, 위험하게 쳤어요.
죽기 살기로 친다.
안 쫄고 안 쫄고 쳐버렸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신중하게 잘 쳐야 돼요. 그래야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개 남고, 경빈, 아이고, 당 얘기 그만해, 이제. 자, 강제 해체했어요. 그만 얘기. 정신없어. 아우. 오, 잘 내렸어요.
몇 시야?
자, 당구 얘기하세요. 당구 얘기. 자,
삼,
선거도 끝났고, 자, 당 얘기 그만하시고.
숭숭숭숭 다 들어가네.
오.
오히려 그나마 더
자, 다섯 개 남고. 자, 구인이 커서 다섯 개 남고. 자, 다섯 개 치고 쿠션까지 끝내면 상금.
진작에 포기했어. 절대 못
포기가 어딨어, 다섯 개 금방이지. 하나 잘 맞추면 꽃담화가 되는데. 오, 끌었어요. 나이스. 자, 네 개 남고. 자, 최근 방송 경기 중에 쇼군 제일 잘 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개 남고. 아, 회전 너무 뺐어요. 얇고. 두께를 좀 더 줬어야 좋은데.
칭찬하는 순간
자, 네 개 남고. 자, 구인이 컷은 날라갔고요. Good shot.
일,
자, 이제 또 만들어 봐야죠. 아하하, 까비, 아까비.
턴,
자, 영입이고 뭐 나발이고 당 얘기 그만하라고 경비님. 아우, 정말 말 되게 안 듣네 진짜. 아, 당구 얘기해 빨리. 당구 얘기. 어, 계속 그냥 채팅창을 계속 저런 얘기로만. 자, 좋아요. 쓰리대.
오늘은 각이 정확한데.
일,
아, 용우님 들어왔죠. 아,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이제 확실하지 않으면 안 모으기로 마음을 먹었던
그럼 그렇게 쳐야지. 뭐 이백오십이 어떻게 다 모아. <laughs> 확실한 것만 모아야지.
치다 보면 모아지는 답안도 있어.
아하, 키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
턴,
여기서 한 십오 이닝 안에 끝내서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됩니다. 쇼군은 한 판 졌기 때문에.
일,
오, 이거 잘 구르네. 와.
일, 마이너스 턴,
자, 쓰리대.
정도 안 맞으니까.
자, 몰고 내려오는 볼이죠. 내려오죠. 근데 못 맞아. 하하, 회전을 조금 뺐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쳐서 자꾸 빨리 치잖아요. 아. 친구 온다는데 친구 오면은 그 캠핑 한번 할까요?
해, 어. 저 두 분 있으니까.
네.
일 점. 친구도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자, 잘 빠져. 어어어어, 야. <laughs> 자, 조금 잘 빠져줬는데 아쉽게 회전이 풀리면서. 자, 원쿠션. 좋아요. 오늘 잘 치네. 그게.
치는 대로 다 들어가네.
오늘은 감이 좀 살아있네요.
자, 쌍대. 아, 너무 얇아, 이번에도. 아, 이런 게 안 되네. 자, 쌍대. 회장님, 저 오늘 못 가니 다른 멤버로 팀전 하세요. 예, 팀전 만들었어요. 못 온다고 그래서. 저도 뭐 팀전 하면 좋은데 요즘 전승이라 조금 상대 팀한테 미안하니까 나는 빠지고. 자, 일 점. 최근 팀전 이전 전승이죠. 제가 이전 전승. 자, 저 빼고 우리 블랙님과 또 유태국님, 그리고 아, 쇼군과 쇼군 친구, 이렇게 팀전 구성됐습니다. 오, 이야, <laughs> 안 가고 딴 데 갔었으면 갔을, 갔을 때 누가 무조건 갔을 텐데.
원래 무조건 갔어요. 원래 무조건 갔어요.
에, 돛대, 돛대, 돛대 쿠션.
가지도 않아.
자, 십오 이닝 안에 끝내면 잘 친 거예요. 오, 좀 길어요. 돛대 남고. 누가 전승? 저요, 용호님. 네, 누구, 누구긴 나야. 전, 내가 전승이라니까. 팀전 전승. 스카이님한테 물어봐요. 아하, <laughs> 지금 약간 그랜저님 포기 모드예요. 자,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요, 포- 절대 포기는 안 합니다.
절대 포기란 없습니다.
쿠션 끝날 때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야. 한 큐에도 못 칠 수 있는 거지, 스무 개 정도는. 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힘 있어, 힘이 있어.
다이 타면 없어요.
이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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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다이 타면 없는데
아!
아, 없어요. <laughs>
안, 안 탔나? 안 탔어. 응.
아, 개인전 말고, 개인전도 요즘 제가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오, good shot. 저, 팀전은 이전 전승.
오,
오, good shot.
이게 정말.
자, 쇼군이 팀 그랜저님 전승 끊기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 잘 쳐야 돼요. 돛대를.
신중하게.
그래야 팀전도 그 기세로 가, 아! <laughs> 그 기세로. 자, 돛대를 줬습니다.
아, 거기서.
자, 돛대를 줘버렸어요. 남이, 어, 힘들죠. 쿠션.
일.
자,
아, 더 없애셨네.
아, 어찌됐건 전승이죠. 이 승이든 뭐 일 승이든. 자, 전승. 지금 삼 승이죠. 삼 승. 자, 이번에는 끝냈어요.
짧냐? 자, 쫑이면 쫑이.
아, 야, 끝까지. 오늘도 재수가 나쁘지 않네.
아, 오늘은 재수가 좀 따라주네.
야, 십오 이닝 컷.
아,
아, 그래서 강적 그랜저님을 상대로 쇼군이 십오 이닝 컷을 했습니다. 오, 잘했어요, 잘했어. 어이구.
아, 잘 쳤다. 재밌다.
야, 대열을 낚았습니다, 낚았습니다.
한 번 더 칠게요.
결승을 해야지.
그러게요, 결승.
아, 일 대 일이니까 결승. 좋아요, 결승 가야지.
네, 좀만 쉬었다가
다이 닦고 결승 컷으로 가.
예, 한 명은 공 닦고, 한 명은 다이 닦고. 자, 이렇게 룰입니다. 한 명은 공 닦고.
친구가 이제 출발했대가지고.
뭐게 저가 뽀록이에요. 저, 저 달빛님 저 또 아직도 저 정신 못 차리는 소리 하고 있어. 이게 뭔 뽀록이야. 옆돌리기인데. 아, 강, 저 강태 일 순위에요, 달빛님. 자, 이런 이상한 소리 이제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남 비하하거나, 누구 날 포함해서 누구든지 이제는 비하하거나 뭐 악플 달거나 이런 사람들, 우리 회원들이 그러면은 진짜 강퇴 당합니다.
한 번만 정리.
자, 이제 응원해주고 즐거운 당구 생활로 여러분들이 가셔야 돼요. 달빛님, 자, 이제 정신 차리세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강퇴 당합니다, 진짜로. 경비님도 마찬가지고, 자, 이제 다들 착, 착한 사람이 되시, 착, 되기, 되셔야 돼요. 자, 모든 회원들 같이 구장에 못 나오더라도 응원해주고, 어? 잘 치면 또 박수 쳐주고, 누구든지 잘 안 되면 또 응원해주고, 저 포함해서 누구든지 그렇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예.
자, 이제 악성 댓글들은 제가 제재합니다. 제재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이러니까 밥 슬슬 뭐 이제 게임하고 먹으면 되는데, 근데 지금 결승 나중에 하고, 어?
네.
지금 언제, 언제쯤 도착한대요, 친구?
친구 한 삼십 분 걸리죠.
삼십 분?
그러니까 딱 한 판 정도가 적당해요.
삼십 분이면, 어. 친구 몇 초요?
백, 백 점.
백. 어. 이제 쿠션 가락이 약하겠구만, 백은.
아니, 쿠션이 오히려 더 세요.
오, 그러면 할만하지. 어.
옛날에 제, 저처럼, 옛날에 저처럼 약간 그런 느낌.
음, 우리 쇼군 친구가 지금 오고 있는데 그 백 점이래요. 근데 쿠션은 좀 쳐봤나 봐요, 쿠션을. 쳐봐야 얼마나 쳐봤겠어. 자, 나이가 어린데. 박수 쳤으면, 아, 용호님은 하자 없지. 왜 그래? 알면서. 용호님은 전혀, 예, 하자 없어요. 예, 쇼군이, 쇼군이 친구랑 먹고, 자, 그리고 유태공님과 블랙님 한 팀이 돼서, 아이, 나는 해설해야 되잖아. 해설 없으면 또 누가 캠핑을 보나? 왜냐면 또 내가 지금 전승이잖아요, 스카이님 아시다시피. 저, 저 팀전 전승. 시-, 그거 지키고 싶어. <laughs> 자, 자꾸 꼬시지 마. <laughs> 전승 못할 때가 기분 좋은 것이요. <laughs> 자꾸 꼬시지 마요. 나 일패 하고 싶지 않아. <laughs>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팀이 정해졌어요. 예. 고작 이전 전승입니다. <laughs> 고작 이전 전승. <laughs> 아, 개그는 안 할 수가 없어.